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 손택스 제출 방법. 안녕하십니까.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는 상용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급한 경우 제출하는 것으로, 상용 근로자란 고용기간과 관계없이 월정액에 의해 급여를 지급받는 자를 말합니다. 지금부터 손택스를 이용하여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손택스 초기 화면 상단의 로그인을 클릭 후 로그인합니다. 만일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여 회원가입 후 로그인해주세요. 인증서, 아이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화면 상단의 신청 제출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복지이음의 간이지급명세서 근로소득 정기 제출을 클릭해주세요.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작성을 위한 기본정보 입력 화면입니다. 자동으로 입력된 귀속연도, 지급시기 및 원천징수 의무자 인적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세무대리인으로 로그인하신 경우 수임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 인적사항이 자동 조회됩니다. 모든 항목을 확인한 후 저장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상세 내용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입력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소득자 인적사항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내 외국인을 선택하고 주민등록번호 또는 외국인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잘못 입력한 경우 제출이 불가하므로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주자 구분을 선택한 후 근무기간을 입력하고 지급 월별로 급여 및 인정상여를 입력합니다. 참고로 퇴사했다가 다시 입사하여 근무한 경우에는 근무기간을 나누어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내용을 확인 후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한 내용이 지급명세 내역에 추가됩니다. 모든 소득자에 대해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하고 소득자료 작성 완료 버튼을 누르면 소득자료 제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제출자료 요약 내역을 확인한 후 정상이면 소득자료 제출 버튼을 누릅니다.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제출 접수증 화면입니다. 접수증의 상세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소득자별 지급액 등 상세 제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출 내역 조회 화면은 제출 완료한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조회하는 화면입니다. 제출 연월을 선택한 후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제출한 자료가 조회됩니다.
접수번호를 클릭하면 제출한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자료를 서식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제출을 위한 손택스 이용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